다리쥐, 눈떨림, 혈압, 소화까지 감자의 미친 효능과 제대로 먹는 법. 안녕하세요. 건강한 생활습관입니다. 다리에 쥐 자주 나세요? 눈꺼풀 자꾸 떨리세요? 혹시 그게 감자 하나로 좋아질 수 있다면 믿으시겠어요? 감자 그냥 배 채우는 반찬 정도로만 알고 계셨다면 오늘 영상 꼭 보셔야 합니다. 다리쥐, 눈떨림, 혈압, 피로 회복, 위 건강까지 감자의 놀라운 효능과 함께 절대로 함께 먹으면 안 되는 음식 조합까지 알려드릴게요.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 더 많은 분들이 건강한 생활을 함께 하실 수 있어요. 저에게도 큰 힘이 됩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이야기 나눠볼까요? 우리가 평소에 너무 흔하게 접하는 감자. 사실 이 작은 한 알에 우리 몸에 꼭 필요한 영양소가 가득 들어있다는 거 생각해 보신 적 있으세요? 특히 나이가 들면서 흔히 겪는 증상들. 다리에 쥐나고 피로 쌓이고 속이 불편하고 눈이 떨리는 것까지. 이런 것들에 감자가 의외로 큰 도움을 줄 수 있다는 사실. 지금부터 하나씩 알려드릴게요. 1. 감자의 효능. 감자는 사실 탄수화물 덩어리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정말 놀라운 효능을 가진 식품입니다. 대표적인 효능 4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첫째, 다리쥐 예방과 근육 건강. 밤에 자다가 다리에 쥐가 나서 벌떡 일어나셨던 적 있으시죠? 혹은 앉아있다가 다리를 쭉 뻗기만 했는데 알이 꽉 잡히는 느낌 참 고통스럽습니다. 이런 쥐는 근육이 갑자기 수축하면서 생기는 건데 노년기엔 특히 자주 생깁니다. 왜 그럴까요? 나이가 들면 근육량이 줄어들고 몸속에 칼륨, 마그네슘 같은 미네랄이 부족해지기 때문입니다. 이런 미네랄은 근육과 신경이 제대로 작동하는 데 꼭 필요한 성분이에요. 부족해지면 근육이 제멋대로 수축하거나 긴장하게 되죠. 그래서 쥐가 잘 생깁니다. 여기서 감자가 큰 역할을 해요. 감자엔 칼륨이 풍부하게 들어있어서 몸속 전해질 균형을 맞추고 근육 수축을 부드럽게 도와줍니다. 또 소량의 마그네슘도 들어있어서 긴장된 근육을 풀어주고 다리쥐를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꼭 다리만이 아니에요. 눈꺼풀이 자주 떨리는 경험 해보신 적 있으시죠? 눈떨림도 사실 작은 근육의 불규칙한 수축으로 생기는 건데 이 역시 칼륨이나 마그네슘 부족, 피로, 스트레스 때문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감자처럼 칼륨과 마그네슘이 들어있는 음식을 자주 챙겨 드시는 것만으로도 눈떨림 증상이 줄어드는 분들도 계세요. 작지만 중요한 근육들을 편안하게 해주는 감자. 삶아서 먹든 수프로 먹든 자주 챙겨 드시면 다리도 눈도 조금 더 편안해지실 거예요.
둘째, 위장 보호와 소화 도움. 나이가 들면 예전처럼 아무거나 먹어도 괜찮지가 않죠. 조금만 자극적인 걸 먹어도 속이 쓰리거나 더부룩하고 체한 느낌이 들곤 합니다. 왜 그럴까요? 사실 나이가 들수록 위장에서 분비되는 위액, 특히 위산이 줄어들고 위 점막도 얇아지면서 소화 능력이 떨어지기 때문입니다. 또 위를 보호해주는 점액도 줄어들기 때문에 조금만 자극적인 음식에도 위가 쉽게 상처를 입게 되는 거죠. 이럴 때 감자는 참 고마운 식재료입니다. 감자에 들어있는 전분은 자극이 거의 없는 알칼리성 성분이라서 위산이 과하게 나와서 속이 쓰릴 때 그 산을 중화시켜주는 역할을 해줘요. 또 감자의 전분은 끈적끈적하면서도 부드러워서 위벽을 부드럽게 감싸주는 코팅 효과도 있어요. 그래서 위염이나 위궤양, 소화불량이 있는 분들도 부담 없이 드실 수 있는 식품입니다. 예전 어르신들께서 감자즙 갈아 마시던 이유 다 이런 효과를 알고 계셨기 때문이죠. 그리고 감자 껍질에는 염증을 줄여주는 성분도 들어있어서 껍질까지 깨끗이 씻어 찌거나 구워 드시면 위장 건강에 훨씬 더 도움이 됩니다. 소화가 안 될 때, 위가 예민할 때는 따뜻하게 쪄낸 감자나 감자죽 꼭 한번 드셔보세요. 약 먹는 것보다 속이 편안해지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셋째, 면역력 강화와 피로 회복. 요즘 따라 기운이 없고 조금만 움직여도 쉽게 피곤해지지는 않으세요? 감기도 예전보다 자주 걸리고 회복도 예전 같지 않다고 느껴지실 겁니다. 이런 현상은 나이가 들면서 자연스럽게 생기는데요. 그 이유는 우리 몸의 면역 체계가 점점 약해지기 때문이에요. 젊었을 땐 바이러스나 세균이 들어와도 금방 물리치곤 했지만 노년기에는 백혈구 활동도 둔해지고 몸속 방어 기능도 느려지면서 감염에 더 취약해지는 거죠. 게다가 여기에 하나 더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바로 산화 스트레스라는 것도 피로의 원인이 됩니다. 우리가 숨을 쉬고 음식을 먹고 일상생활을 하면서 몸속에는 자연스럽게 활성산소라는 게 생기는데요. 이게 너무 많아지면 세포를 공격하고 몸을 산화시키는 일이 생깁니다. 마치 철이 녹슬듯이요. 이걸 바로 산화 스트레스라고 부릅니다. 산화 스트레스가 쌓이면 면역 기능도 떨어지고 피로도 쉽게 느껴지고 노화가 빨라지는 건 물론이고 심하면 염증이나 만성 질환으로 이어질 수도 있어요. 이럴 때 감자가 큰 힘이 됩니다. 감자에는 비타민C와 폴리페놀 같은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있어서 이런 산화 스트레스를 낮춰주고 면역 세포의 활동을 도와줘서 감기나 바이러스에 대한 저항력을 높여줍니다.
놀라운 건 감자는 열을 가해도 비타민C가 잘 파괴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보통 다른 채소는 삶거나 볶으면 비타민이 날아가는데 감자는 그 안에 든 전분이 비타민C를 보호해주는 역할을 해줘요. 중간 크기 감자 한 개면 하루 필요량의 절반 가까운 비타민C를 섭취할 수 있습니다. 이건 사과나 양배추보다도 더 많은 양이에요. 그래서 면역력이 떨어지는 환절기나 겨울철, 또 몸이 자꾸 축 처지고 피곤한 날에는 삶은 감자, 감자전, 감자 수프처럼 따뜻하게 드실 수 있는 요리로 챙겨 드시면 참 좋습니다. 감자는 속도 편하고 면역력과 항산화 작용까지 챙길 수 있는 참 든든한 식재료예요. 넷째, 혈압 조절과 심장 건강. 고혈압 약 드시는 분들 요즘 정말 많으시죠? 특히 노년기엔 혈압이 오르내리는 게 더 잦아지고 조금만 스트레스를 받아도 금세 머리가 띵하거나 가슴이 두근거릴 때가 있어요. 그런데 알고 계셨나요? 감자 한 알이 이런 혈압 조절과 심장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다는 사실을요. 감자에는 칼륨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이 칼륨은 우리가 흔히 많이 섭취하는 나트륨을 몸 밖으로 배출해주는 역할을 해요. 즉, 짠 음식을 먹어서 올라간 혈압을 낮추는데 감자가 도움이 되는 거죠. 그리고 중요한 건 우리 몸속에 나트륨이 많아지면 혈관이 수축하고 압력이 높아지기 때문에 혈압이 오르고 심장에 무리가 가게 되는데요. 이런 걸 예방하는 데에도 감자의 칼륨이 한몫합니다. 뿐만 아니라 감자에 들어있는 비타민 B6와 섬유질, 항산화 성분들은 혈관 내 염증을 줄이고 심장을 보호하는 데에도 도움을 줄 수 있어요. 실제로 미국 심장협회에서는 고혈압 관리 식단에 감자 같은 칼륨이 풍부한 채소를 자주 포함시키는 걸 권장하기도 합니다. 다만 여기서 주의하실 점. 감자를 짜게 드시면 오히려 역효과가 날 수 있어요. 소금 간을 강하게 하거나 짜게 조리한 감자 요리는 칼륨의 효과를 떨어뜨릴 수 있죠. 그래서 가능하면 간을 심심하게 하거나 삶아서 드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또는 감자조림도 짭조름한 간장 대신 된장으로 조리하거나 감자 수프처럼 나트륨을 줄인 형태로 드시는 걸 추천드려요. 그럼 이제 감자와 함께 먹으면 효과가 배가 되는 음식을 알아볼까요? 감자와 함께 먹으면 좋은 음식들. 1. 달걀, 소고기, 생선. 감자에는 비타민C, 칼륨, 복합 탄수화물은 풍부하지만 단백질이 부족해요. 그래서 단백질이 풍부한 달걀이나 살코기, 생선과 함께 먹으면 근육 유지, 면역력 강화에 더 효과적입니다. 감자 계란찜, 감자 쇠고기 조림, 감자 연어 수프 등을 추천드립니다.
2. 브로콜리, 시금치, 파프리카. 감자엔 비타민 C는 많지만 비타민 A와 비타민 E, 철분은 적어요. 이럴 땐 브로콜리나 시금치, 파프리카를 곁들이면 항산화 작용이 더 강화되고 빈혈 예방에도 좋아요. 특히 감자 브로콜리 수프, 감자 샐러드에 파프리카 첨가를 추천드려요. 3. 토마토. 감자와 찰떡궁합. 노화 예방과 혈관 건강에 좋아요. 혹시 감자 요리할 때 토마토를 함께 넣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사실 이 두 가지는 생각보다 잘 어울리는 조합이에요. 감자에는 비타민 C와 칼륨, 토마토에는 라이코펜이라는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서 함께 먹으면 혈관 건강, 노화 방지, 심장 보호에 더 좋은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특히 토마토에 들어있는 라이코펜은 기름에 살짝 익혔을 때 흡수율이 더 올라가는데요. 이걸 감자볶음이나 수프에 활용하면 정말 좋은 조합이 되는 거예요. 하지만 여기서 한 가지 조금 헷갈릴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감자와 토마토는 모두 가지과 식물로 분류되는데요. 이런 식물들에는 소량의 솔라닌이라는 자연 독성 성분이 들어있어요. 물론 우리가 익혀서 요리하는 일상적인 섭취량은 전혀 문제가 되지 않지만 감자에 싹이 나거나 껍질이 녹색으로 변한 상태 또는 가지과 채소만 매일같이 반복적으로 많이 드실 경우에는 속이 불편하거나 소화에 부담을 줄 수 있어요. 그러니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감자와 토마토는 익혀서 적당히 함께 드시면 아주 좋은 친구다. 단 감자는 꼭 싹을 제거하고 되도록 쪄서나 삶아서 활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예를 들면 감자 토마토 스튜, 감자볶음에 방울토마토 살짝 얹기, 감자 수프에 으깬 토마토 곁들이기, 이런 식의 조합은 맛도 좋고 건강에도 도움이 됩니다. 4. 우유, 치즈. 감자에는 칼륨은 많지만 칼슘은 부족해요. 우유나 치즈를 함께 먹으면 뼈 건강에 더 좋고 근육 경련, 다리쥐 예방에도 효과적이에요. 감자 우유 수프, 감자 그라탕, 감자 치즈구이 등으로 활용해보세요. 5. 사과, 바나나 같은 과일. 감자의 전분은 천천히 소화되기 때문에 식사 후 혈당 상승을 완만하게 해줘요. 여기에 식이섬유가 풍부한 과일을 함께 먹으면 소화도 잘 되고 포만감도 오래가요. 이렇게 효과가 배가 되는 음식도 있지만 반면 해가 되는 음식도 있습니다. 감자 이렇게 먹으면 오히려 독이 될 수도 있어요. 감자는 정말 몸에 좋은 식재료지만 어떤 음식과 함께 먹느냐 또 어떻게 보관하느냐에 따라 건강에 해가 될 수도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저도 예전엔 감자는 그냥 삶아 먹으면 다 좋은 줄 알았는데요. 건강을 위해 꼭 주의해야 할 몇 가지 음식 조합과 상황이 있더라고요. 지금부터 하나씩 알려드릴게요. 1. 싹이 난 감자. 껍질이 녹색인 감자. 이건 정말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감자에 싹이 나거나 껍질이 녹색을 띤 경우 그 안에는 솔라닌이라는 독성 성분이 생기는데요. 이걸 먹게 되면 속이 메스껍고 어지럽고 심한 경우엔 중독 증상까지 나타날 수 있어요. 특히 노년층에게는 회복력이 느리기 때문에 더 위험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 감자를 보관할 땐 꼭 서늘하고 어두운 곳에 싹이 나기 전에 되도록 빨리 드시는 게 가장 안전해요. 만약 싹이 났다면 그 부분을 깊게 도려내고 껍질도 넉넉히 벗겨서 조리하세요. 2. 감자와 밥, 탄수화물 중복주의. 감자도 전분이 많은 탄수화물 식품이에요. 그런데 여기에 밥까지 한가득 드시면 한 끼 식사에서 탄수화물이 너무 많아져서 혈당이 확 오를 수 있고 당뇨가 있으신 분들께는 큰 부담이 될 수 있어요. 그래서 감자를 드실 땐 밥을 조금 줄이거나 감자를 반찬처럼 활용하고 주된 탄수화물은 조절해서 드시는 걸 추천드려요. 3. 버터, 마요네즈, 튀김기름. 지방과 나트륨 폭탄. 감자를 버터에 볶거나 마요네즈 잔뜩 넣은 감자 샐러드 또는 튀겨서 감자튀김으로 드시는 경우도 많으시죠? 그런데 이 조리 방식은 나트륨, 포화지방, 칼로리가 너무 높아져서 오히려 혈압, 심장 건강에 해로울 수 있어요. 특히 고혈압이나 심장 질환 있으신 분들은 감자를 구워 드시거나 삶아서 담백하게 요리하시는 게 훨씬 건강에 좋아요. 4. 고추, 가지, 토마토. 가지과 식물 과다 섭취는 주의. 감자, 토마토, 가지, 고추는 모두 가지과 식물인데요. 이 식물들에는 공통적으로 솔라닌이라는 독성 성분이 미량 들어있어요. 보통 조리해서 적당히 먹는 건 전혀 문제없지만 감자를 싹난 상태로 먹거나 가지과 채소를 매일 반복적으로 많이 드시는 경우엔 소화에 부담을 주거나 가끔 속이 더부룩한 증상이 생길 수 있어요. 그러니까 감자와 토마토를 함께 요리해서 드시는 건 괜찮지만 매일매일 계속 가지과 채소만 드시는 건 조금 피하시는 게 좋아요. 항상 다양한 식재료와 골고루 섞어서 드시는 게 가장 건강한 식사법입니다. 감자는 참 좋은 식재료지만 함께 먹는 음식이나 보관 방법에 따라 건강에 해가 될 수도 있다는 것 오늘 꼭 기억해 두시고요. 드실 땐 싹이 났나 잘 살펴보시고 되도록 삶거나 구워서 맛있게 드셔보세요. 자, 지금까지 감자를 드실 때 피해야 할 조합들에 대해 말씀드렸는데요. 그렇다면 감자는 어떻게 먹는 게 건강에 가장 좋을까요? 감자, 이렇게 먹어야 건강에 더 좋아요. 노년기 건강을 챙기시려면 몸의 부담을 줄이면서 감자의 영양은 그대로 살릴 수 있는 조리법이 중요해요. 1. 삶거나 찌는 게 최고. 비타민C를 지키는 조리법.
감자는 삶거나 찌면 소화도 잘 되고 안에 들어있는 비타민C도 그대로 유지할 수 있어요. 보통 채소는 익히면 비타민이 날아가지만 감자는 안에 전분이 비타민을 보호해주는 역할을 해서 중간 크기 감자 하나만 드셔도 하루 필요량의 절반 가까운 비타민C를 섭취할 수 있답니다. 그래서 감자를 드실 땐 기름에 튀기거나 볶기보다는 물에 삶거나 찐 후에 간단히 소금만 살짝 뿌려 드시는 방법이 제일 좋아요. 2. 건강 레시피 추천. 감자 수프. 삶은 감자를 우유나 두유와 함께 갈아 따뜻하게 마시면 속이 편하고 든든해요. 감자전. 부침가루나 기름을 많이 넣지 않고 감자만 갈아서 살짝 구워주면 훌륭한 간식이 됩니다. 감자 샐러드. 마요네즈 대신 요거트를 활용하면 훨씬 담백하면서도 건강한 맛을 낼 수 있어요. 이렇게 영양덩어리인 감자를 건강하게 먹으려면 보관 또한 잘해야겠죠? 감자 이렇게 보관하세요. 감자는 생각보다 빛과 온도에 민감한 식재료예요. 보관이 잘못되면 싹이 나거나 껍질이 녹색으로 변하면서 솔라닌 독소가 생기기 때문이죠. 감자 보관 꿀팁. 1. 햇빛은 NO. 어두운 곳에 보관하세요. 감자는 빛을 받으면 껍질이 녹색으로 변하면서 독성 성분이 생기기 쉬워요. 그래서 꼭 햇빛이 들지 않는 서늘하고 어두운 곳에 보관해주세요. 2. 사과와 함께 보관하면 싹이 덜 납니다. 재미있는 사실 하나 알려드릴게요. 사과는 에틸렌 가스를 내뿜는데 이게 감자의 싹을 억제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감자를 종이봉투에 담고 사과 하나를 같이 넣어두면 감자가 훨씬 오래 신선하게 유지돼요. 3. 절대 냉장고에 보관하지 마세요. 냉장고 속 낮은 온도에서는 감자 안의 전분이 당으로 바뀌고 요리했을 때 탄 맛이나 독성 물질이 생길 수 있어요. 되도록 실온 보관이 좋아요. 감자는 제대로 보관하고 몸에 좋은 방식으로 조리해 드신다면 속도 편하고 면역력도 높여주는 아주 든든한 친구가 됩니다. 오늘 알려드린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또 다른 건강한 식재료로 찾아뵐게요. 여러분, 오늘도 건강하세요.